안녕하세요. 원텍 일 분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소제목은 투자 마무리입니다. 현재 가격 육천육백구십 원, 목표 가격 칠천오백 원으로 약 십이 퍼센트 upside 남아있습니다. 일 분기 판매량은 이백십칠 대, 누적 판매는 천백육십 대로 국내 시장 삼천오백 대 규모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침투가 진행된 것 같습니다. 볼뉴머 같은 경우는 이번 달부터 시장 침투가 진행 중이고요. 시장 트렌드를 봤을 때 tipping point를 돌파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침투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앞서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미용의료기기는 꾸준하지 않고 결국 유행이고요. exit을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난 삼 분기를 봤을 때 삼 큐, 사 큐, 그럼 일 큐를 봤을 때 각각 팔십 대, 백칠십삼 대, 이백십칠 대로 판매 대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. 반면 판매액으로 살펴봤을 때 오천만 원 하던 게 삼천오백만 원, 그리고선 그 수준을 유지할 것을 예상하는데 이는 올리지오 기기가 단가가 하락했기 때문으로 생각합니다. 수출이 늘어서 그렇다는 코멘트도 있고 국내 마케팅이 늘어서 그렇다는 코멘트도 있습니다. 따라서 올 일 분기 매출은 이백사십칠억에 영업이익 구십칠억, 순이익 칠십칠억으로 예상하고요. 와이오와이로는 큰 폭으로 성장하지만 큐오큐로는 처음으로 슬로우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제 해외 매출이 반드시 새로운 모멘텀이 되어야 하고요. 이는 이제 수출입 데이터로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. 해외 매출 판매량이 연타석으로 스무스하게 가주는 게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주가의 가장 베스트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최근 엔디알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는 이제 알 수 없지만 오이엠과 오디엠을 통해서 연간 오백 대 규모로 지금 미국 회사와 계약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투자 스타일은 개인 투자자들하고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요. 이거는 제가 남들보다 잘 할 수 있는 영역도 아니기 때문에 해당 영역은 앞으로 더 추가 보유하는데 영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원텍의 목표 가격은 제이시스 목표인 퍼까지라고 생각하고요. 피이알 열아홉 배 적용하면 칠천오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. 이십일 년 구월부터 제가 원텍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약 일 년 팔 개월의 투자를 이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. 이번 일 분기 실적까지만 보고 더 이상 투자 관련 코멘트는 없을 예정입니다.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.